전기 KU-KIST 융합대학원 입학식 사회를 맡은 KU-KIST 융합대학원 행정처의 윤종훈입니다. 먼저 신입생 여러분을 축하해 주시기 위해 바쁘신 중에도 참석해 주신 교수님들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신입생 여러분들의 KU-KIST 융합대학원 입학을 축하드립니다. 지금부터 2021학년도 전기 KU-KIST 융합대학원 입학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아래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오늘 이 자리에 참석해 주신 교수님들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될 때마다 따뜻한 환영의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KU-KIST 융합대학원 원장님이신 안동준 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오늘 특별 강연을 위해 카이스트 부총장님이신 이상엽 특훈 교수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이상엽 특훈 교수님에 대한 자세한 소개는 2부 특별 강연 진행 시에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강종윤 KU-KIST 융합대학원 부원장님 참석하셨습니다. 강영묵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구종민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동휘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김용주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김명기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윤영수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임동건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이철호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전호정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지성욱 교수님 참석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융합대학원 원장 안동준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인 우리 신입생 여러분 매우 환영합니다. 여러분들 많은 입학식을 거치셨겠는데요. 대학원 입학식을 이렇게 하는 데는 별로 들어오지 못했을 겁니다. 거기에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 잠시 그 이유에 대해서 말씀드리고 우리 입학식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KU-KIST 융합대학원, 이거는 고려대학교와 키스트가 서로 협력해서 만든 기관입니다. 단순한 협력이 넘어서 전폭적인 지원을 아끼지 않고 학생들의 연구 그리고 교육에 투자하기 위해서 만든 기관입니다. 이 고려대학교와 키스트의 협력은 1970년부터 시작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잘 모르실 수도 있는데요. 우리나라의 정부에 보면 과학기술부가 있잖아요. 초대 과학기술부 장관님이 최형섭, 작고하신 최형섭 장관님이신데요. 이 최 장관님께서 키스트 초대 연구소장으로 계셨을 때 이 고려대학교의 이종우 5대 총장님과 합심해서 양 기관 간 교류를 다짐하였습니다. 그게 1970년 2월 14일입니다. 그 이후로 고려대학교와 키스트는 약 50년에 걸쳐서 협력을 지속하여 왔습니다. 그 중에서도 2012년 이 양 기관이 다시 모여서 21세기에 걸맞는 세계를 선도할 수 있는 새로운 융합 연구기관이 필요하다라는 취지에 모두 동감하셔서 고려대학교에서는 여러분들의 등록금을 전액 지원하고, 그리고 키스트에서는 여러분의 연수장려금을 전액 지원하는 그런 체제로 해서 2012년 당시에도 획기적이었지만 지금 현재까지도 그런 사례는 거의 볼 수 없을 만큼 전폭적인 지원을 통해서 우리 학생 여러분들의 성장을 돕고 있습니다. 아울러 그러한 전폭적인 지원 덕에 여러 교수님들, 전임 교수님들과 우리 키스트에서 오신 학연 교수님, 그리고 고려대학교 메인 캠퍼스에서 오신 또 학연 교수님들과 함께 우수한 연구 성과를 올려서 국내적으로 그 존재감 그리고 그 우수성을 다 인정받는데 8년밖에 걸리지 않았습니다. 제가 몇 가지 통계를 말씀드리면요. 현재 고려대학교의 top 저널, 우리 high profile 저널에 교신 저자로 내는 거는 우리 융합대학원이 3분의 1을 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편당 요새 이제 인용 논문에 우수 논문의 이제 지표로서 인용 횟수를 보고 있는데 편당 인용 횟수는 융합대학원이 그 다른 단과대학원을 다 제치고 1위입니다. 이렇게 우리는 연구의 수월성을 발휘하게 되는데 그 밑바탕은 교육인 것 같습니다. 융합은 제가 보기엔 전문 분야가 아닙니다. 융합은 여러분들의 attitude고요. 여러분들의 철학입니다. 융합을 하기 위해서는 제 생각컨대 각자의 전문 분야가 있어야 됩니다. 그래야 다른 전문 분야 사람들과 열린 마음을 가지고 융합할 자세를 가지고 융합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아마 융합대학원에 오시면은 NT, BT, IT의 전 분야에 걸친 교수님들을 뵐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그 중에 특히 한 분야에서 더욱더 전문인이 될 것입니다. 그렇지만 거기에 그치지 않고 한 가지 전문 분야로는 더 이상 우리가 문제를 해결할 수 없는 한계에 도달해 있기 때문에 현재 시대가 세계적인 문제, 우리가 시대가 당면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여러분의 전문 지식뿐 아니라 우리가 이웃하는 분야에 또는 더 넘어서 융합함으로 인해서 그 문제를 해결할 수 있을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그러한 연구에 그리고 교육의 장도에 바로 서 있다라는 점을 명심하시고 향후 우리 융합대학원에서 즐겁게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오늘 이 자리에 다 참석하지 못하신 우리 재학생 여러분, 신입생을 환영하는 그 마음은 변치 않을 거라고 생각됩니다. 아울러 제한된 인원으로 참석할 수밖에 없었던 상황 좀 이해해 주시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석해 주신 우리 여러 교수님들, 그리고 신입생 여러분, 그리고 또 멀리 <laughs> 대전에서 또 우리 학생들의 그 연구, 교육 의욕을 고취시키기 위해서 특별 강연을 맡아주신 우리 카이스트 특훈 교수이자 연구부총장님이신 우리 이상엽 교수께 감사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환영합니다. 감사합니다.
학년도 정기 입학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박사과정 입학생부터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튜페일 핫산, 현재 입국 수속 중으로 오늘은 참석이 어렵다고 합니다. 다음은 권지성 학생을 소개합니다.
축하합니다. 네. 장로님 여기 계시면 됩니다. 네, 그 라인. 네. 요 입학식 사진은 졸업식 때 여러분한테 앨범으로 다시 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김현덕 학생,
축하합니다.
다음은 조성언 학생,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최동예 학생,
축하합니다.
한성근 학생. 다음은 석박사 통합과정 입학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김동재 학생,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축하합니다.
김민섭 학생,
네, 축하합니다.
김예림 학생, 김지홍 학생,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박성민 학생,
축하합니다.
박지민 학생,
축하합니다. 네.
손희주 학생,
축하합니다.
안하윤 학생, 이다운 학생.
축하합니다. 예.
이영주 학생.
축하합니다.
이은지 학생.
네, 축하합니다.
정수민 학생.
네, 축하합니다.
최문정 학생.
네, 축하합니다. 네.
최연화 학생.
축하합니다.
다음은 석사과정 입학생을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윤재은 학생.
네, 축하합니다.
윤태연 학생.
축하합니다.
임재균 학생.
축하합니다.
최시은 학생.
네, 축하합니다. 예.
홍진우 학생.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2021학년도 전기 박사과정으로 입학한 김현덕입니다. 우선 KU-KIST 융합대학원에 계시는 훌륭한 교수님들께 지도를 받을 수 있음에 감사드리며 더 높은 목표를 가지고 입학한 만큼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곳 KU-KIST에서 공부하고 연구하는 동안 융합대학원의 취지에 맞춰 한 분야에 얽매이지 않고 다양한 융복합 과학기술 분야를 폭넓게 배우며 그 지식으로 융합적인 사고와 창조적인 연구 능력을 함양하는 연구자가 되겠습니다. 더 나아가 학우들과 소통하며 NBIT에 기반한 전문 지식을 함께 배우고 익혀나가겠습니다. 이렇게 좋은 연구 환경에서 연구할 수 있는 기회를 얻은 만큼 시대의 흐름보다 앞서 생각하며 사회가 필요로 하는 연구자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